그리고 제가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저는 프로틴은 따로 안 먹었거든요. 그냥 운동할 때 비씨에이에이에만 마셨었어요. 근데 제가 식단 네 끼 중에서 한 끼를 대체한 게 있었었는데, 이게 맘메이크 단백질 미숫가루라는 거를 저는 사서 먹었었어요. 이게 이제 우유에 타서 이백 밀리리터를 섭취하면은 이십사 그램 단백질을 채울 수가 있어요. 닭가슴살만큼 되기 때문에 계속 동물성 단백질만 섭취를 하다가 이렇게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해주는 것도 또 나쁘지 않더라고요. 맛도 있고 단백질 함량도 높고, 저는 원래 미숫가루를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꼭 다이어트 할 때 아니어도 먹어도 되겠다. 저희 엄마도 한 번씩 타서 드시거든요. 그만큼 맛있어요. 제 주변에도 이제 식단하느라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한테 이거 추천을 해줬더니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식단하기 조금 힘들다, 식사 대체로 해가지고 이런 선식 같은 거 하나 먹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입맛에 안 맞는다고 저한테 욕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영양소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유산균이나 오메가쓰리, 비타민 같은 영양제도 꼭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다 챙겨 먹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인데, 제가 운동은 저희 헬스장이 일요일만 문을 닫아요. 그래서 주 육 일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육십 일을 다 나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중간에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갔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집에서 홈트라도 좀 빡세게 하려고 집에 자꾸 홈트 기구를 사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덤벨이랑 뭐 보수나 이런 것들 집에 사가지고 홈트로 운동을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진짜 솔직히 좀 쉽지가 않았어요. 헬스장을 나갔을 때는 웨이트 한 시간씩 하고, 제가 복근이 진짜 잘 안 생겨가지고 복근 운동을 하루에 이십 분씩 매일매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웨이트 한 시간, 복근 이십 분, 그리고 한 시간씩 유산소, 이렇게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빠른 시간에 막 보이는 곳을 바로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부위를 딱 세 군데로 나눴어요, 루틴을. 그래서 등, 어깨, 팔, 하체 이렇게 세 개의 루틴으로 나눠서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운동을 했어요. 하, 그리고 바디 프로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바로 스튜디오예요. 근데 저는 진짜 바디 프로필의 바자도 몰랐던 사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스튜디오가 이렇게나 빨리 매, 매진? 마감? 이 되는지 몰랐어요. 제가 찾아보고 한 스튜디오들이 진짜 다 예약할 수가 없더라고요. 뭐 그것도 그럴 것이 저는 육십 일 전에 바로 잡아서 그날 바로 이제 알아본다고 했지만 그래봐야 두 달 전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하고 싶은 데는 다 거의 마감이 됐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운이 좋게도 제가 촬영을 했던 그 터치 브라운 스튜디오에서 제가 원했던 날 하필 예약 취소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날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었어요. 근데 진짜 운이 좋아서 그렇지 아니었으면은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억지로 찍었거나 아니면은 전 그때 촬영을 못하고 나중으로 미뤘었을 것 같아요. 올해도 사실 바디프로필 한 번 더 찍어볼까 하는 생각에 스튜디오를 알아보려고 했더니 벌써 지금 삼월이잖아요. 팔월 달까지 마감이 다 됐더라고요. <laughs> 전국 바프 대회 같은 경연 대회 같은 거 저는 하는 줄 알았어요. 세상에 몸 좋은 사람이 진짜 이렇게 많구나. 새삼 또 깨닫고 허, 바지런히 일찍 예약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촬영 당일날 입은 의상인데요. 의상은 사실 스튜디오에 있는 경우들도 있죠. 그런데 저는 본인이 원하는 옷이 있으면은 그냥 준비를 해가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스튜디오에 있는 거는 나한테 어떻게 맞을지 모르고 막상 생각하고 가서 입어봤는데 또 안 어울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컨셉을 두 가지로 잡았는데 하나는 섹시한 컨셉, 하나는 좀 발랄한 컨셉, 이렇게 완전 대비되게 잡았기 때문에 의상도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 잡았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제가 복근이 좀 잘 안 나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의상이 두 개 다 복근이 좀 잘 보이는 두드러지는 의상이었어요. 제가 사실 어깨 이런 데가 주력 부위였는데 어깨나 등이나 이런 데는 잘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조금 아쉬운 사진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자기 주력 부위가 있을 거예요. 다 좋게 만들면 너무나 좋겠지만 본인 주력 부위가 있으시다면 거기를 보여줄 수 있는, 거기? 좀 이상한데? <laughs> 잘 나오는 몸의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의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은 더욱더 만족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필수는 아니고 선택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태닝이에요. 저는 피부가 조금 까무잡잡한 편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이 팩트 파운데이션도 이십삼 호를 쓰는 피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까무잡잡한 게 싫어서 그냥 평생 하얘지는 게 소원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태닝도 아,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 할까 말까 계속 고민을 했었었는데 태닝을 해야지 사진을 찍었을 때 근육도 더 예쁘게 나오고 분위기 자체가 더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태닝을 하기에는 기간도 짧고 또 그랬기 때문에 고민을 계속 하다가 바로 스프레이 태닝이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저는 텐몬스터라는 곳 압구정점에 가서 스프레이 태닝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 스프레이 태닝은 뭐냐면 일회용 태닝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 몸을 실제로 살을 태우는 거는 아니고요. 이 살 위에다가 물감을 촥 뿌려가지고 그거를 코팅시키는 약간 그런 거예요. 샤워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 없어지는 그런 태닝이 바로 스프레이 태닝입니다. 아, 혹시나 태닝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데 막상 내 살 태우기는 좀 무섭고 까매지기 싫고 하시는 분들 스프레이 태닝 저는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스프레이 태닝을 하러 가기 전에는 절대 향수나 바디 미스트, 바디 로션 이런 거 바르고 가시면 안 돼요. 그냥 샤워하고 바디 스크럽 같은 거 있죠. 그런 걸로 각질 제거 한번 샥 해준 다음에 가서 받으시면은 더 좋습니다. 생각보다 그 혼자 들어가는 그 방이 좀 크거든요. 가서 진짜 한 올도 남김없이 홀딱 다 벗어야 되는데 <laughs> 저는 조금 쫄보라 가지고 그 통에 들어가는 게 살짝 무섭더라고요. 손바닥, 발바닥에는 태닝 되지 말라고 뭐 크림 같은 거를 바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찍을 때 약간 요런 자세를 요렇게, 저는 쫄리다 보니까 이거를 요렇게 해갖고 손을 찍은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사이사이가 하나도 <laughs> 태닝이 안 돼가지고 물갈퀴가 생겼어요. 여러분들은 꼭 이렇게 쫙 펼쳐놓고 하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브라질리언 왁싱. 사실 왁싱은 저도 비키니 왁싱만 할까? 비키니 라인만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의상이 아무래도 속옷이랑 티팬티다 보니까 그것만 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완전 all 누드 브라질리언 왁싱을 했고요. 저는 당당 왁싱 합정점에서 진행을 했어요. 어, 시설도 굉장히 좋고요. 그 해주시는 전문가분이 확실히 전문가는 다른 게 하는 내내도 계속 말을 걸어주시고 좀 아파요, 따끔 하면서 그 주사 맞을 때 하는 것처럼 있죠. 그런 식으로 계속 알려주시고 마음을 많이 안정시켜 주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그래도 아파요.
아, 안 돼!
<laughs> 진짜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할 정도로 바디프로필 다시 찍게 된다면 차라리 내가 하체, 하의를 입겠다 싶을 정도로 저는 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이런 거 아니더라도 그냥 브라질리언 왁싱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제 친구들 중에도 되게 많거든요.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걸 그렇게 주기적으로 받지? 또 저는 너무 그 바디프로필 촬영 비용도 그렇고 헤어 메이크업이랑 뭐 태닝도 그렇고 다 돈이잖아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왁싱은 그냥 셀프로 해볼까 하고 셀프 왁싱을 찾아봤었어요. 근데 제가 막상 가서 직접 전문가에게 받아보니까 진짜 셀프 왁싱 어림도 없는 소리예요. 제가 만약에 했었으면은 진짜 그냥 젤 발라놓고 그냥 그 상태로 해가 떴을 것 같아요, 다음날. <laughs> 무서워가지고 못하고 그냥 못했을 것 같아요. 전문가가 해주는데도 이렇게 아픈데 나 혼자 했으면 진짜 오죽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잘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그냥 웬만하면은 직접 왁싱샵 가셔가지고 받는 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디프로필 날짜 정하실 때 하나 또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게, 이거는 저도 크게 생각을 안 했다가 좀 낭패를 봤던 건데, 저희 생리할 때 다가오면은 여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 아랫배 부풀어 오르는 거.
그래서 배가 어쩔 수 없이 나와요. 그러니까 생리 전에 좀 다가갈 때쯤으로 날짜 잡지 마시고 생리 끝나고 끝나고 난 황금기 아시죠? 그 일주일로 해가지고 그 기간쯤으로 잡으시는 게 운동한 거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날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렇게 제가 열 가지나 제가 바디프로필 준비할 때 했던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혹시 빼먹고 말 안 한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안녕!